안녕하세요. Navr Studio 가죽남입니다. 벌써 7월 말이네요. 네, 제가 매달 진행하는 나눔 이번 달도 실천해야겠죠. 킹슬리 불박지 나눔을 하려고 해요. 가죽녀의 공방 사업이 조금씩 커지면서 불박지 사용량도 많아지고 그러다 보니까 가죽녀가 정확히 원하는 색감, 색상을 찾다가 실패한 호일입니다. 색상이 안 예쁘다기보다는 가죽녀가 원한 색감이 아니었던 건데요. 킹슬리 23K 금박지입니다. 제 딴에는 킹슬리 전문샵 같은 곳에서 주문도 해보고 이베이에서 개인이 소장하는 불박지도 주문하고 그러다 보니까 점점 불박지가 쌓여가더라고요. 그런데 아무래도 공방은 취미로 하시는 분들과는 달리 그 각인 색감에 색상에 통일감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사용하지 않을 불박지를 나누려고 합니다. 근데 정체 모를 불박지는 과감히 버렸고 킹슬리 23K 금박지 그리고 마찬가지로 킹슬리 레드 계열의 호일입니다. 하나하나씩 세 분께 보내드릴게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댓글로 나눔 신청 남겨주시면 제가 연락처와 계좌번호를 남겨드리긴 하겠지만 택배비 2,600원은 안 주셔도 괜찮고 주시면 감사하고요. 그 대신 택배 받으실 성함, 연락처, 주소는 제가 남겨드리는 연락처로 꼭 부탁드릴게요. 지금도 저희는 완벽히 원하는 색감의 금박지를 찾기 위한 노력을 계속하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불박지 그리고 배송비까지 포함해서 20만원 가까운 돈을 썼습니다. 아직 저희도 사용해보지 못한 불박지인데 최소 주문 소량에 맞추느라 제법 큰 돈이 든 건데, 혹시 저희가 주문한 불박지가 정말 기가 막히게 좋은 불박지라면 그것도 소량 나눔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불박기 사용에 있어서 작은 팁을 드리자면 대량으로 각인하실 때 자리를 잡은 다음에 자석으로 위치를 고정해 주시면은 조금 더 속도를 낼 수 있다는 작은 팁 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